한반도의 통일은 중국과 일본을 잇는 지정학적 위치를 활용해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물류 허브가 될 것이며, 이는 글로벌 투자와 교역의 중심지로 도약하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이제는 한반도 통일의 비전을 세계 삼 위권 경제대국이라는 목표와 연결지어 평화와 번영의 시대를 열어가야 할 때입니다. 한반도 통일은 단순히 정치적 군사적 문제를 넘어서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잠재력을 지니고 있는 역사적 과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북한이 통일된다면 약 칠천칠백만 명에 이르는 단일 경제권이 형성되며, 이는 국내외적으로 새로운 성장 동력과 투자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통일의 경제적 이익은 내수 시장 확대, 생산 기지 확보, 물류 혁신, 군비 축소 등 여러 측면에서 나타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한반도를 동북아시아 경제 중심지로 도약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우선 한반도 통일이 이루어진다면 북한의 약 이천육백만 명 인구가 새로운 소비자와 노동자로 참여하게 됩니다. 현재 북한 주민의 소득 수준은 낮지만 통일 이후 경제 통합 과정에서 이들의 소득이 점차 증가하고 소비 시장이 확대될 것입니다. 이는 남한 기업들에게 새로운 시장을 열어줄 뿐만 아니라 경제 규모의 확장을 통해 국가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북한은 풍부한 천연자원을 보유한 지역으로 이는 통일 이후 남북한 경제 협력과 성장의 핵심 기반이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북한의 주요 자원으로는 광물 자원, 에너지 자원, 농업 및 산림 자원, 해양 자원, 그리고 인적 자원을 들 수 있습니다. 우선 북한은 철광석, 마그네사이트, 희토류 등 광물 자원이 풍부합니다. 철광석은 철강 산업의 핵심 원료로 함경남도 단천 지역 등에서 대규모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그네사이트는 내화재 및 화학공업의 필수적인 자원으로 북한은 세계 최대 수준의 매장량을 자랑합니다. 또한 희토류는 전기차, 반도체, 배터리 등 첨단 산업에서 필수적인 자원으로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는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북한은 약 이천 톤의 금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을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세계 육 위 수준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북한은 평안북도 운산광산, 함경남도 상농광산, 황해북도 홀동광산 등 여러 주요 금광산을 보유하고 있어 자원면에서 상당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금 매장량은 통일 이후 한반도의 경제력 강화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그러나 북한의 금 채굴 기술과 인프라가 낙후된 상황이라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남한의 기술력과 자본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광물 자원은 남한의 기술력과 결합할 경우 한반도의 경제적 경쟁력을 크게 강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북한은 에너지 자원에서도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석탄은 북한의 대표적인 에너지 자원으로 특히 무연탄의 품질이 높은 것으로 평가됩니다. 평안북도와 강원도 등을 중심으로 대규모 석탄 광산이 위치하고 있어 발전용 연료와 산업 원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북한은 험준한 지형과 풍부한 강을 통해 수력 발전에 유리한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제한적으로 활용되고 있지만 남한의 기술과 자본이 결합된다면 수력 발전은 주요 재생가능 에너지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북한의 풍력과 태양광 발전 잠재력도 주목할 만합니다. 바람이 강한 지역과 넓은 토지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 시스템 구축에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자원입니다. 농업 및 산림 자원도 북한이 가진 중요한 자산입니다. 북한은 상대적으로 넓은 농업용지와 풍부한 수자원을 보유하고 있어 곡물 생산에 유리합니다. 비록 현재는 낙후된 기술로 인해 생산성이 낮지만 통일 이후 현대적 농업 기술이 도입된다면 식량 자급률을 높이고 남북한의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산림 자원은 목재와 바이오매스 연료로 활용 가능성이 크며 지속 가능한 관리와 복구가 이루어진다면 환경 보전과 경제적 가치를 동시에 창출할 수 있습니다. 해양 자원도 북한이 가진 경쟁력 중 하나입니다. 북한은 동해와 서해를 접하고 있어 수산 자원이 풍부하며 이는 통일 이후 남북한이 공동으로 활용할 수 있는 중요한 자원입니다. 황해와 동해의 어족 자원은 수산업 발전의 기반이 될 수 있으며 동해 해저에는 석유와 천연가스, 메탄 하이드레이트 같은 에너지 자원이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에너지 안보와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 자원입니다. 마지막으로 북한의 인적 자원은 경제 성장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북한 주민들은 높은 문해율과 근면한 노동 문화를 가지고 있어 단순 노동부터 중장기적으로는 첨단 기술 분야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활용 가능성이 큽니다. 통일 이후 교육과 기술 훈련이 이루어진다면 이들은 한반도의 경제적 도약을 뒷받침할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북한이 보유한 풍부한 자원은 통일 이후 남북한 경제 협력의 중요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광물, 에너지, 농업, 해양 자원과 더불어 인적 자원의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한다면 한반도는 동북아 경제의 중심지로 자리 잡을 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자원은 남한의 기술력과 자본과 결합될 때 진정한 시너지를 발휘하며 한반도 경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또한 북한은 넓은 토지와 저비용 노동력을 보유하고 있어 생산 기지로서의 잠재력이 큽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북한의 낮은 임금과 풍부한 노동력이 산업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농업, 경공업, 기초 제조업 분야에서 북한의 자원과 남한의 기술력이 결합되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통일 이후 경제특구나 산업단지를 대규모로 개발한다면 남북한의 경제적 격차를 줄이는 동시에 지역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개성공단과 같은 모델을 확대하여 새로운 경제 허브를 형성한다면 남북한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성공적인 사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통일은 교통과 물류 부문에서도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현재 한반도는 분단으로 인해 물류 네트워크가 제한된 상태이지만 통일 이후에는 대륙과 해양을 연결하는 새로운 물류 중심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북한을 통해 중국, 러시아와 직접 연결되는 철도와 도로망이 구축된다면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물류 비용과 시간이 획기적으로 단축될 것입니다. 특히 시베리아 횡단철도와 연결되면 유럽까지 물류 이동이 더욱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한반도를 동북아시아의 핵심 물류 허브로 탈바꿈시키며 한국 경제의 국제적 위상을 강화할 것입니다. 더불어 통일은 남북한이 보유한 서로 다른 경제적 강점을 결합하여 새로운 경제 모델을 구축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남한은 첨단 기술과 자본이 풍부하고 북한은 노동력과 자원이 풍부하다는 점에서 두 지역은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통일 이후 초기에는 인프라 구축과 경제 재건을 위한 대규모 투자가 필요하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이러한 투자가 안정적인 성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글로벌 투자자들에게도 통일된 한반도는 매력적인 시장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경제 성장은 물론 한반도를 국제적 경제 중심지로 자리 잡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군사적 긴장이 해소되면서 군비를 대폭 축소할 수 있다는 점도 경제적 이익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현재 남북한은 과도한 군비 지출로 인해 다른 분야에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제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통일이 이루어지면 절감된 군비를 인프라, 교육, 보건 등 사회적 자본에 재투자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국민의 생활 수준을 향상시키고 사회적 안정성을 강화하며 한반도를 보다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 것입니다. 또한 군사적 긴장이 완화되면 한반도는 안정적인 투자처로 인식되어 외국인 투자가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남북한 주민 간의 문화적 융합도 경제적 잠재력을 키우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남한의 기술력과 북한의 노동력이 결합된다면 새로운 혁신과 창의적인 경제 활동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더불어 교육 기회를 균등화하고 남북 공동의 인재 육성 프로그램을 도입한다면 세계적으로도 경쟁력 있는 인재들이 배출될 것입니다. 이는 한반도 경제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통일된 한반도는 동북아 경제권의 중심지로 도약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중국, 일본, 러시아 등 인근 국가들과의 경제적 협력을 강화하면서 해양 경제와 대륙 경제를 융합하여 전례 없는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환동해 경제권 형성 등 지역적 협력 강화는 한반도가 국제경제 질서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도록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한반도 통일은 경제적 성장과 번영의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한반도를 넘어 동북아와 세계 경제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역사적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물론 통일 과정에서 경제적 격차 해소와 사회적 통합 등 도전 과제가 존재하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 통일이 가져올 경제적 이익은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통일된 대한민국은 평화와 번영을 바탕으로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이고 성공적인 경제권 중 하나로 도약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이 좋으셨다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